오, 랍스터 방류, 방류 왔구나.
예.
예. 벽을 타고 돌면서 어, 나온 랍스터죠. 아빠 떨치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랍스터 낚시는 처음인데, 어, 붕어 낚시보다 쉽고 재밌는 것 같아.
열 마리 딱 채우고 저희들은 랍스터 먹으러 가겠습니다. 왔구나. 도현아, 오늘 낚시 왔는데 물이 없어.
어?
어떡해? 어? 건물만 쫙 있는데 물이 없지? 어디서 낚시하노?
뭐 하는 거야?
자, 오늘은 어, 저희 아들을 데리고 이색적인 낚시를 하러 어, 대부도에 찾아왔습니다. 보통 이제 뭐 호지가 있고 낚시터가 일궈졌는데 이곳은 실내 바다 낚시터인데요. 어, 겨울철 별미죠. 아, 겨울철만 할 수 있는 낚시. 자, 오늘은 랍스터 낚시.
랍스터 낚시.
하, 랍스터 낚시가 이 재미도 있지만 이게 또 입맛이. 하.
입맛?
랍스터 먹어봤지, 도현이?
어, 어,
어? 랍스터 맛 어때?
어, 좋아.
<laughs> 좋아?
응, 맛있어.
뭐가 좋은데 랍스터가? 어, 자, 이 랍스터 낚시는 음, 남자들이 낚시를 하면서 즐기는 게 아니라 이 가족과 함께 낚시도 즐기면서 먹거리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도 오늘 이곳에서 제 아들과 함께 랍스터 많이 낚아서 랍스터 요리까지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왔구나!
낚시! 왔구나.
자, 입장 시에는 꼭 손소독 하시고요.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자, 이곳 낚시터에 제가 오늘 처음으로 낚시를 왔는데요. 어, 입구에 이렇게 낚시를 할 수 있는 게시판, 그리고 어떻게 낚시를 하면 랍스타를 잘 낚을 수 있을까, 그런 이제 그림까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뭐 나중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곳 그림을 보시면 음, 호지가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바로 앞쪽 한 이 미터 정도 있고 한 이 미터 정도 또 평지, 그 다음에 오십 센티미터 정도 툭 떨어진 이런 골짜리가 있는 것 같아요. 골. 보통 이제 랍스타 습성상 깊은 쪽, 그리고 벽을 타고 돌기 때문에 이 안쪽 위에 턱보다 아래 턱 골짜리에 어, 찌를 세우는 게 랍스타 잡는 확률이 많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이곳이 벽을 타기 때문에 제가 이 민장대가 아닌 어, 닐대로 낚시를 하기 때문에요. 어, 캐스팅을 해서 앞으로 당겨서 이런 턱, 아래쪽 턱이죠. 턱 라인에 보시면 이게 바짝 붙여놓고 낚시를 하면 랍스타 입질을 어, 받을 확률이 많습니다. 오늘도 저도 이곳에서 랍스타 많이 낚아야 되니까 어, 지금 가서 채비 정렬 좀 해보고 어, 수심 체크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왔구나. 뭐야 이거 시작, 시작과 동시에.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 뭐가 왔을까 도현아?
어?
호호! 아직 방류도 안 했는데. 예? 방류도 안 했는데. 어, 자.
와,
아유, 채비 정리하는 사이에 벌써 한 마리 나와버렸네. 참.
와,
아빠 봤지? 아빠가 랍신이야, 랍신. 자, 보통 아직 시작도 안 하고, 어, 방류하기 전이에요. 방류하기 전인데, 뭐 지금 대기 시간이죠. 어. 보통 이제 타임제로 랍스타가 방류를 어, 시간마다 하는데 아직 방류 시간이 안 됐어요. 이제 아들과 함께 있으면서 어, 찌맞춤, 그리고 턱라인 찾는 와중에 또 어제 낚시하고 다 못 낚아간 랍스터인 것 같아요. 자, 시작도 하기 전에 나온 첫 번째 랍스터죠. 왔구나. 자, 보통 들어오시면 어, 찌맞춤을 해야 되겠죠. 어, 정중앙에 캐스팅을 해서 찌가 수면에 설 수 있도록 찌맞춤을 해 놓으시고요. 어, 보통 제가 한번 볼게요. 이게 발 앞에, 발 앞에가 한 이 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자, 찌를 보시면 찌가 이렇게 누워 있어요. 이 구슬 보이시죠? 구슬. 자, 요 정도 중간에 면사 매듭 보이시나요? 면사 매듭하고 이 바닥 길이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 이게 위에 턱이에요, 위턱. 위턱인데 이 턱에는 랍스타들이 회유하는 것보다 그 아래 턱에 내려가서 회유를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찌가 누워 있으면 다시 캐스팅을 해야 되겠죠? 어, 그 중앙 골에서 만약에 봉돌이 위로 탔다면 어, 찌가 약간 누워서 입질 받기가 힘들 거예요. 그러면 다시 회수를 해서 중중앙까지 던져서 찌가 완전히 살짝 잠기거나 아니면 상부만 살짝 나오도록 벽에 딱 붙여서 낚시를 하시면 랍스타 낚을 확률이 훨씬 좋아집니다. 자, 처음에는 어, 찌가 살짝 누웠지만 저 정중앙에는 찌 끝부분만 살짝 나오죠. 이 상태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끌어주시면 아마 이 정도 오면 턱라인 있을 거예요. 턱라인에 살짝 살짝 어, 앞으로 당겨서 뒷줄을 풀어주면 찌가 밀려나가는 게 보여요. 뒤쪽으로 밀려나가면 그 턱라인에 어, 채비가 안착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현아, 이 랍스타가 입질이, 입질이 오면 아까 아빠 한 마리 낚는 거 봤지?
어. 어. 어.
입질이 오면 찌가 어떻게 돼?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여.
어, 왼쪽으로 가지?
어.
그러면 바로 챔질을 하면 안 되고, 자, 찌가 오른쪽으로 쭉 가면 낚싯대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잖아?
어. 어.
낚싯대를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돌려.
어. 어.
줄이 팽팽해지면 왼쪽으로 살짝 이래 가지고 팍 이렇게 챔질을 하는 거야.
응.
어?
응.
랍스타는 어, 얘네들이 먹이를 먹는 게 아니라 보이시, 보이지?
응.
이렇게 이렇게 막, 막 지나가다가 이 낚싯줄을 가지고 이렇게 가.
응. 응. 응.
그러니까 쭉 가다 보면 어, 도현이 낚싯대가 이렇게 찌가 쭉 따라가겠지. 가져가니까.
어.
그럼 반대편에서 툭 치면 바늘이 이런 데 걸리는 거야.
어.
바늘이 걸리니까 세게 쳐야 되겠지.
어.
어, 챔질을 세게 해서 바늘이 탁 꽂히면 이렇게 감으면 돼. 쉽지?
응.
그럼 찌가 왼쪽으로 쭉 가면 어떻게 해야 돼?
오른쪽으로.
그렇지. 오른쪽으로 대를 살짝 돌려서 팽팽해지면 빡! 챔질하면 이런 랍스타 나오는 거야.
어.
어? 감을 때 천천히 감고.
응. 거품 터뜨려?
활어야, 활어. 오. 어, 랍스타야. 어?
뭐지?
아, 오늘 시작도 하기 전에 너무 많이 낚는 거 아니야? 어? 벌써 두 마리야, 두 마리.
뭐지? 두 개야?
어? 어. 또 낚았어. 어. 랍스타가 쭉 봤지? 이 끌고 가지.
어. 응.
끌고 가면 이렇게 챔질을 하면 돼요.
어, 무거워. 랍스터 원래 이렇게 무거워? 왔구나.
오, 랍스터. 방류. 방류. 오.
빵이요.
랍스타는 이게 방류빨이죠, 방류빨. 방류하면서 얘네들이 바로 벽으로 딱 붙어요. 붙으면서 계속 회유를 하기 때문에 방류하면, 어, 입질 들어왔다, 도현이니까. 자, 방류하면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럴 때는 살짝, 어, 빠졌어요. 가져, 가져. 당겨! 힘껏 위로, 당겨!
땡기라고?
이거 팍 쳐야지. 가만, 이제 가만. 오, 그렇지. 가만. 천천히, 천천히. 가만. 오.
아우, 도현이가 아빠보다 나은데? 어? 와, 씨.
어, 깜짝이야.
자, 도현이 바로 한 마리 잡는데?
무서워.
시작과 동시에? 아빠가 빼줄게. 이거 보면
어?
바늘이, 봐, 여기, 여기 걸렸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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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바늘이, 아, 아, 아빠 손가락 걸렸어. 자, 해. 아빠가 또 던져줄게. 재밌어?
어, 어. 으, 으.
오, 도현이 낚, 낚았는데? 이 랍스타가 챔질만 할 수 있으면 참 쉬운 것 같아요. 이 랍스타 다니는 길목만 찾아 놓으면 얘네들이 어, 회유를 하면서 이게 찌를 쭉 가지고 가는 거죠. 뭐 다른 낚시터는, 다른 낚시를 하다 보면 챔질 타임, 그리고 뭐 챔질 그 타이밍이 있는데, 이 랍스타는 그냥 쭉 끌고 가기 때문에 그런 챔질 타이밍이 없어요. 어느 정도 얘가 끌고 갈 만큼 끌고 가서 약간 줄이 평평해지면 챔질만 하면 몸에 걸려 나오기 때문에 뭐 아이들도 충분히 어, 즐겁게 낚시를 하면서 랍스타를 잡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도현이도 어, 랍스터 낚시가 오늘이 처음인데 다 보셨지만 그냥 자동으로 자기가 쭉 끌고 가서 <laughs> 걸려 있어요. 챔질만 하면 어, 충분히 낚을 수 있는 게 랍스터 낚시예요. 간다, 간다, 간다. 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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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손맛을 즐기면서 씩. 어, 뜰채. 아, 우리 뭐 너무 많이 낚는 거 아니야, 도현아?
어?
너무 많이 낚는 거 아니야?
응.
어?
어.
벌써? <laughs> 네 마리째, 네 마리째. 아휴. 일단은 랍스터는 이걸 던져놔야 돼. 항상 빠르게 채비를 빼고
음, 어이, 물 묻었음.
비빔.
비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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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빙.
기다리는 낚시이기 때문에. 자, 보셨죠? 입질이 음, 이 벽이 벽에 가만히 붙여 놓으면 얘네들이 회유를 하기 때문에 어, 방류 타임에는 어, 여러 마리가 움직이겠죠. 근데 이제 방류 시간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한 마리씩 어, 벽을 타고 돌아요. 벽을 타고 돌면서 어, 나온 랍스타죠. 왔구나. 보통 이제 겨울철에는 어, 노지에서 낚시하면 추우니까 이런 음, 하우스에서 이루어지죠. 보통 랍스타 낚시는 노지에서 하질 않아요. 이런 실내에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이제 날이 추워지고 겨울철에는 가족과 함께 낚시할 수 있는 곳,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죠. 보통 이제 이런 랍스터 낚시나 바다 낚시는 가족과 함께 와서 어, 볼거리, 이곳이 대부도잖아요. 여행도 하면서 어, 낚시도 하고 먹거리까지 즐길 수 있는, 어, 겨울철에 뭐 낚시할 수 있는 곳이 많지가 않지만 이런 랍스터 낚시는 따뜻하게 실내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낚시입니다.
이게 랍스터 낚시가 재미도 있어요. 낚은 고기 나의 만족인데, 이 랍스터 낚시는 특이하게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 되는 게 이 랍스터 낚시예요. <clears throat> 보통 이 방류 자체가 어, 인원수 대비 방류를 하기 때문에 내 랍스타를 낚고 더 낚는 랍스타는 이제 남의 <laughs> 랍스타를 낚기 때문에 어, 그러죠. 어우, 어우 하지만 아쉬워하지만 그래도 속으로는 다 그럴 거예요. 이게 랍스타를 낚다가 터트리면 어, 나한테 왔으면 좋겠다, 이런 어, 재미도 있고, 그리고 이게 이 랍스터 낚시가 어, 스릴도 있어요. 손맛도 있지만 이게 터질까봐 조마조마한 스릴, 그리고 얘네들이 올라오면서 꼬리로 툭툭 치기 때문에 손맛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낚시예요. 음, 아이들도 쉽게 접할 수 있고 쉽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낚시. 음, 겨울철에는 이런 곳에서 한 번쯤 랍스터 낚시에 도전해보는 것도 어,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간다, 이거. 도현이 이렇게 잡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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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가만. 아빠 끌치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만. 오, 올라온다. 천천히. 이야, 씨. 도, 도현이 너무나 잘 낚는 거 아니야, 오늘? 오. 랍스터 다 나왔다고? 옆에 걸렸다.
붕어보다 쉬운 것 같지?
응?
붕어보다 쉬운 것 같지?
붕어보다?
어. 어, 랍스터 낚시는 처음인데, 어, 붕어 낚시보다 쉽고 재밌는 것 같아.
아. 붕어 낚시보다 재밌어?
어.
오우, 씨. 오늘 너무 많이 낚는 거 아니야?
아닌데.
아빠보다 더 많이 낚았는데?
알아.
오.
왔구나.
도현아.
어?
야, 그 랍스터 너무 많이 잡은 거 아니야? 벌써 다섯 마리나 낚았어? 와. 배, 배불뚝이 되겠는데, 이제? 랍스터 요리 빡빡빡 해서 먹으면 배 빡 나와가지고. 도현이 배 한번 볼까? 어? 안 그래도 배 나왔는데 뭐 배가 막 나왔거든?
배 안 나왔거든? 안 나왔거든?
나왔거든?
안 나왔거든?
어, 랍스터 먹고 배 나오겠는데?
어.
어.
나오면 나오는 거지.
<laughs> 낚시 어때?
재밌어.
재밌어?
어.
뭐가 재밌는데?
몰라.
그냥 재밌어?
어.
음.
또 간다, 또 가.
응?
또 빠지면 미친다, 이거. 또 가지, 또 가지, 또 가지, 또 가지. 근데 쭉 안 빨려 들어가, 이게.
왜 내 거는 안 와? 내 거는 안 와? 또 빠지면 아빠 낚시는 안 되는 거야.
어? 왔구나.
예!
아빠 랍신 맞지?
응.
오, 힘쓰는 거 봐, 얘. 힘쓰는데? 오, 힘써, 힘써. 오, 이봐, 이봐, 힘쓰지? 축축축축.
아유, 점점 내려가고 있어.
그지? 이봐, 얘 힘써. 야.
나이스!
오.
예!
자.
와, 짝짝짝짝.
확실히, 어, 기다렸다 챔질을 해야 이렇게 나와요. 보이시죠? 보통 이 랍스타들은 이런 고무나 이런 살에 꽂혀서 나오기 때문에 챔질할 때는 어, 약간 좀 세게 챔질해야 이 바늘이 랍스타 몸에 딱 꽂혀서 이렇게 낚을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방, 아, 두 번째 방류 타임에 나온 랍스타입니다. 왔구나. 오, 뭐야. 참돔이 나오네. 아, 이곳이 어, 여름철에는 활어 낚시를 하기 때문에 아마 좀 재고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겨울철에는 어, 랍스타로 계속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 음, 예전에 그러니까 랍스타 시작하기 전에 방류한 그런 활어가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야, 이 손님 고기로 또 저런 거 한 마리 나오면 손맛도 보고 재밌을 것 같아요. 손님 고기. 랍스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저도 이 손님 고기로 어, 활 한번 낚아볼까 생각도 했었는데, 일단 이제 주 방류가 랍스타이기 때문에 음, 랍스터 낚시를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거 하다가도 저런 손님 고기로 참돔이나 이런 또 활어가 나오면 해 뜨는 맛도 있잖아요. 오, 이제 할 수 있어, 혼자서?
아까도 혼자서 던졌는데 왜?
혼자 던졌어? 오,
음,
금방 배우는데?
해줘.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이렇게 됐지, 도현아. 어, 아빠 입질, 입질, 입질.
어. 응.
잠깐만, 잠깐만. 아빠 또 입질 왔어, 또 입질 왔어, 또 입질 왔어, 또 입질 왔어. 왔구나.
예, 일곱 마리다.
이게 벽에만 딱 세워놓으면 입질이 들어오는구나. 자, 아빠 완전 납신이지, 납신?
어.
자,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 안쪽 골, 벽 쪽에만 딱 붙여놓으면 어, 이렇게 어, 맛있게 생긴 랍스타가 어, 나옵니다. 확실히 이 포인트보다 이 벽 쪽에 딱 붙이는 게 어, 랍스타 잡는 요령 같아요. 자, 두 번째 방류 타임에 두 번째로는 랍스타입니다. 왔구나. 자, 랍스타 낚시는 어, 대부분 시간 타임으로 방류를 하는데요. 어, 두 번 방류에 저희들 활동량이 이만큼이에요. 두 마리. 도현이 거 두 마리, 제 거 두 마리. 이건 덤으로 세 마리를 더 낚았어요. 재밌지?
어.
완전 재밌지?
어.
이제 좀 이따 먹으러 가자.
어.
두 마리만 더 낚고.
어.
아니다, 세 마리만 더 낚자. <laughs> 열 마리 딱 채우고 저희들은 랍스터 먹으러 가겠습니다. 왔구나! 자, 이 랍스터 낚시를 하다 보면 이 챔질이 자주 나는데요. 음, 보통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바늘. 바늘을 한 타임마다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한 두 마리 낚고 나면 바늘 한 번씩 교체해 주는 게 좋고, 어, 챔질을 할 때 이게 뒷줄이 완전히 평평해졌을 때 어, 챔질을 약간 세게 하면 이게 놓칠 확률이 작은데 어, 줄이 완전히 평평해지지 않거나 좀 느슨했을 때 챔질을 하면 빠지는 확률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랍스터 낚시는 어, 빠르게 챔질을 하는 것보다 서서히 좀 여유를 가지고 기다렸다가 챔질을 하시는 게 헐 빠질 확률이 적고 어, 낚을 확률이 많아집니다. 아빠는 입질 한 번도 못 받았네. 어, 또 돈이 또 간다. 또 간다. 반대로. 기다려, 기다려. 살짝 당겨. 자, 기다려. 세게 팍, 팍 당겨. 그렇지. 오, 오, 드디어 해냈어. 천천히, 천천히. 들어, 이제 들어, 위로 들어. 뭐야? 오, 오.
됐다.
아빠보다 나은데? 오. 아빠가 빼줄게. 좀 기다리니까 좋지? 도현아?
어.
많이 기다리니까 낚이지? 이야, 맛있겠지?
어.
도현이가 낚은 랍스타야.
예!
이야, 이게 낚시를 하면서 이렇게 또 이곳에 오면 이렇게 요리를 해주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낚시도 즐기고 입맛까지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이 대부도는 또 볼거리도 많아요. 이곳에서 낚시를 하고 실컷 랍스타도 먹고 대부도 여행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도 이제 낚았으니까 먹어야지.
어.
뭐부터 먹어볼까? 자, 랍스타 탕이니까 조금만 끓여서 먹고. 저기 뭐 먹고 싶어? 한 입에 슝! 이거 뭐지?
살이겠지.
랍스타 회야, 회.
해?
어.
음, 응.
맞지? 자, 이게 버터구이에 버터 맛이 나는데 요리를 다 해주니까 참 쉽네. 한 방에 쫙. 오, 맛있겠지?
어.
아빠가 <laughs> 한 입.
아,
버터구이라서 랍스타는 침 넘어가는 소리 들리지?
응.
이 한 방에 먹어줘야 돼. 한 방에. 자, 이곳에서 랍스터 낚시도 하고 이렇게 맛있게 또 랍스터 회, 찜, 어, 이런 또 매운탕까지 먹는데요. 어, 이곳이 볼거리가 또 많아요. 대부도에서 관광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도현이랑 저랑 여기서 이제 점심 식사를 마치고 대부도 구경도 한번 갔다 와야죠.
어.
낚시 왔구나.
낚시! 피싱 티비.